네, 이십이 번입니다. 이십이 번. An object at rest tends to stay at rest. 어, 휴식하고 있는, 그러니까 멈춰 있다는 뜻이겠죠. 멈춰 있는 물체는 계속 멈춰 있으려고 합니다. Stay라는 게 비동사하고 똑같아요. To change is to learn something new, to think differently, to act differently, and to move in a new direction. 어, 변화하려고 한다는 것은 뭐와 같냐면, 어, 뭐 새로운 것을 배운다거나 생각을 다르게 하거나 행동을 다르게 하거나 새로운 방향으로 나아가려고 하는 겁니다. Great ideas, great people, and great projects have fallen victims to resistance to change. 그런데요, 위대한 세상이나 위대한 사람들, 또 위대한 계획들이 빠졌어요. 어디에? 어디에 빠졌냐면 피해자에 빠져버렸어요. 뭐 때문에? Resistance to change니까 변화에 대한 저항 때문에, 저항 때문에 피해자가, 피해자로 빠졌으니까 피해자가 되고 말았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변화를, 개혁을 하려고 하고 이런 사람들은 다 뭐, 에, 우리 역사에서도 마찬가지잖아요. 개혁을 외친 사람들이 성공한 게 맞나요? 실패한 게 맞나요? 한 구십 퍼센트는 실패한 게 많을 거예요. 왜냐하면, 어, 개혁을 하고 change를 한다는 거는 기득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 현상에서 어, 저기 권리, 권한과 권리를 누리고 있는 사람들한테 그걸 내놓으라고 그러는 거 하기 때문에 굉장히 반발이 많죠. 그래서 쉽지 않은 거죠. 그래서 우리 역사에 있어서도 개혁이 성공한 거는 뭐 그다지 많고, 어, 그다지 많았고요. 그 다음에 어, 개악된 것도 더 많아요. 뭐 대표적인 케이스가 세종대왕 때 일인데, 노비에 관한 거는 개선이 아니고 개악됐죠. 오히려 세종 삼 년인가 오 년인가 그, 그 전에 고려시대 때는 부모 중에 이제 한 사람만 양인이고 노비여도 자식은 양인이었어요. 그런데 세종 오 년 때인가 어, 둘 중에, 그러니까 부모 중에 또 한 사람만 노비여도 자식이 그냥 무조건 노비가 돼버리잖아요. 그 법칙이 그걸 저기 개악을 했죠. 고려시대보다. 그래서 세종 때 이후로 이렇게 넘어가면은 우리나라에 노비가 굉장히 많이 생겨요. 그리고 세종 때 또 한 번 개악된 게 뭐냐면은 그 주인들이 옛날에는 그 노비로서의 권리가 좀 있어서 주인들이 노비를 함부로 하지 못했어요. 사고 팔지도 못하고 그랬었는데 노, 어, 세종 때에 이르러서 구 년인가 십 년인가 또 그러니까 세종대왕이 좀 어렸을 때죠. 그 노비에 대한 그 어, 처리권이 주인한테 있었기 때문에 노비들이 많이 맞아 죽기도 하고 뭐 주인이 완전히 생사여탈권을 쥐고 있었죠. 그래서 그 이조시대 때 이제 그 상속 문서에 보면 제일 먼저 나오는 게 집이나 전답이 나오지 않아요. 노비가 먼저 나와요. 그러니까 노비가 굉장히 중요했던 재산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이주 시대가 어떻게 보면은 세종 때 이후로 굉장한 그 신분제가 엄격하게 되면서 굉장히 뭐 노비로 태어난 사람은 사람이 아니고 개, 돼지였잖아요. 뭐 쇠똥이 말똥이라고 불렀잖아요. 그 노비들을. 그랬으니까 참 뭐 인간답게 살지 못했던 거죠. 세종대왕의 흠이라고 할까요? 그거를 나중에 왜 못 고쳤을지 그건 좀 의문입니다. 제가 그렇게 들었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resistance to change. 그러니까 뭐 변화에 대한 저항은 의미한다. 사람들이 열심히 일을 해요. 뭐 하도록. 그 status quo가 이제 현상 유지란 말이에요. 외워두세요. Status quo, 어, 현상 유지를 보호하도록. 당연히 그러겠죠. When people who resist are ignored, are pushed aside. 사람들, 그러니까 저항하는 사람들이 무시되거나 또는 pushed aside는 이제 배제되거나 옆에다가 따로 띄워놓는다는 거니까 배제되면 they became 어, formidable opposition, formidable, 무시무시한, 그러니까 그 사람들 엄청난 반대가 되는 거예요. 반대 세력이. 그래서 in order to succeed the change, 그래서 변화를 성공시키려면, 그래서 변화 성공시키기가 굉장히 어려운 거죠. 어, resistance and the people who resist, 그러니까 반대하는 사람들과 저항은 어, should be viewed different, 다르게 보여져야 된다. 여기 here's why, 그 이유가 왜 있냐면 resistance is a natural part of the change process. 그래서 그 저항이라는 거는 변화 과정의 자연스러운 부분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이 항상 모든 형태로 존재해요. 그래서 people resist for different reasons and different ways. 사람들은 언제나 다른 이유로 다른 방식으로 저항한다. 뭐 우리도 공부하려고 하면은 벽, 내, 내가 공부를 하루에 열, 다섯 시간, 아, 세 시간 했는데 다섯 시간, 여섯 시간을 늘리려면 내가 스스로 나를 저항하잖아요. 핑계를 만들어서 공부가 안 되는 거죠. To master change. 어, 변화를 마, 마스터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먼저 이해를 해야 된다. 개인적이고 구조적이고 심리적인 요인들을 사람들이 저항하는. When you have understood, 만약에 그래서 어, 저항을 이해를 한다면 uh, you can learn to expect it and uh, even use it to your advantage. 그래서 너는 그것을 그것을 예상하도록 배울 수도 있고 심지어는 그걸 잘 너의 장점으로 이용도 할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understanding and managing resistance is critical when you are promoting change. 그래서 그 이해하고 어, 관리하는 거, 저항은 이게 중요한데 너가 그 변화를 promoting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사실은 공부를 잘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게요. 자기가 공부하는 시간이 있어요. 그리고 되게 방학 때 안 하거나 시험 보고 안 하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뭐 항상 뭐 sky 갈 수 있는 길이 뭐 굉장히 쉬 누구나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머리 좋은 사람 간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어, 하루에 다섯 시간만 공부하면 돼요. 국어 한 시간, 영어 한 시간, 수학 세 시간, 예, 이렇게 어, 매일 공부한다면, 그냥 뭐 삼 년 내내 공부한다면 누구나 다 SKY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학생들 내신 기간 때 공부 잠깐 하죠? 그 다음에 내신 끝나면 쉬잖아요. 그 다음에 또 내신 보죠. 그러니까 내신 기간만 공부하는 게 대부분이잖아요. 요즘 또 수시가 굉장히 강화됐기 때문에. 근데 내신, 그 시험과 시험 사이에 실력을 올릴 수 있도록 수능 공부를 하지 않으면 정말 실력 오르지 않아요. 여러분 학생들한테 제가 부탁인데 내신 기간 동안 내신하고 내신이 끝나면 바로 국어 한 시간, 영어 한 시간, 수학 한 시간 이거를 계속 가서 뭐 방학 때는 뭐 일 점 오 배로 할 수도 있고 또는 뭐 두 배로도 이렇게 할 수 있지 않겠어요? 이걸 해준다면 저는 뭐 삼 년이면 충분히 SKY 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걸 안 하면 그런 거랑 똑같은 거죠. 네가 가라 하와이가 아니고 네가 가라 SKY, 난 안 갈게. <laughs> 그런 거라고 똑같지 않나 싶습니다. 자, 답을 한번 볼까요? Misunderstanding about the nature of organizational change. 그 조직 변화에 대한 성격에 대한 오해, importance of appreciate resistance and successful change. 성공적인 변화를 위해서 그 저항을 이해하는 중요성. 어, 이 번이 답이 되겠네. Ways people who resist contribute to the social, social development. 사회적 어떤 발전에 에, 아, 저항하는 사람들이 그 기여하는 방법 말이 안 되는 거고요. Change of the people's attitude to the social innovation 이런 거 없었죠. Risk that can be caused by ignoring 이것도 없으니까 답은 이 번, 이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